정부가 현재 배기량에 따라 부과하는 자동차세 과세 체계를 바꾸겠다며 개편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지난 1일부터 21일까지 자동차세 등 배기량 중심의 자동차 재산기준 개선을 주제로 놓고 국민참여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토론에 참여한 국민 총 1693명 중 1454명이 개선이 필요하다는 찬성 의견을 밝혔고 반대는 239명에 불과했습니다. 개정을 찬성하는 측은 자동차 가격이 아닌 배기량을 기준으로 부과되는 자동차세가 불공정을 유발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2천만 원대의 아반떼 자동차세는 22만 원이지만 배기량이 없는 전기차는 그 밖의 승용자동차로 분류해 차량 가격과 상관없이 정액 10만 원만 부과됩니다. 반면 자동차세를 개편해 전기차에 대한 과세를 높이는 것이 친환경차 보급 정책에 반하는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충전 비용이 증가하고 보조금도 매년 줄어드는 추세인데 자동차세마저 오르면 전기차 매력이 떨어져 성장세가 꺾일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황준익입니다.